트럼프가 또 일을 크게 저질렀어. 이번엔 이란 핵시설을 정조준해서 완전히 날려버렸다고 자랑했지. 포르도 핵시설을 포함해서 세 군데를 B2 스텔스 폭격기로 박살냈다고 하더라고. 자기가 직접 지시했고 표적 정중앙에 맞았다고 SNS에 직접 글을 올리기도 했지. 문제는 이게 단순한 군사작전이 아니라는 거야. 미국과 이스라엘이 이란의 핵 개발을 막겠다는 명분으로 움직이긴 했지만 이거 완전 국제정세 흔드는 도화선 될 수도 있어. 이란은 우리 피해 별로 없고 이미 농축 우라늄 다 옮겼다고 반박했고, 트럼프는 오히려 지하 깊숙한 데까지 다 부셨다며 서로 각자의 말을 쏟아내고 있어. 근데 진짜 무서운 건 이런 결정이 미국 의회의 승인 없이 트럼프 혼자 마음대로 했다는 거야. 미 헌법 1조에는 전쟁 선포 권한은 의회에 있다고 돼 있거든. 그런데 트럼프는 대통령이란 이유만으로 전면전 일보 직전까지 끌고 간 거지. 이걸 보고 있던 버니 샌더스 의원은 말 그대로 충격에 빠졌어. 연설 중간에 공습 소식 듣고는 한숨 쉬고 머리 절레절레 흔들고 대통령에게 그럴 권한 없다고 공개적으로 비판했지. 청중도 전쟁은 그만을 외쳤고 샌더스도 나도 동의한다며 전쟁 반대 목소리를 높였어. 이제 ESG 관점에서 봐보자. 거버넌스에서 이건 완전 최악이야. 국가 안보라는 이름으로 대통령이 일방적인 군사행동을 할 수 있다면 투명성이나 책임성은 어디로 간 걸까? 의회 통제도 없이 핵시설 공격하고 전 세계 불안감 조성하고, 게다가 이란, 이스라엘, 미국 사이의 군사 충돌이 다른 중동 국가들, 심지어 유럽까지 영향을 줄 수 있단 말이지. 이런 불안정한 외교와 군사적 도박이 이어지면 글로벌 경제는 물론 에너지 수급, 난민 문제, 지역 분쟁까지 줄줄이 터질 수밖에 없어. 이건 단순히 한 나라의 문제가 아니라 세계가 감당해야 할 리스크야. 근데 아무도 브레이크를 안 걸고 있어. 지금 필요한 건 자극적인 군사행동이 아니라 국제사회의 투명하고 공정한 거버넌스 체계야. 그래야 진짜 평화가 유지될 수 있는 거지.